MSI 이천이십오 신 십오 코어 아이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천오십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십삼 세대 아이파이브와 RTX 사천오십의 조합으로 웬만한 게임을 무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백사십사 헤르츠의 부드러운 디스플레이는 게임뿐만 아니라 인터넷 서핑과 영상 시청 시에도 만족감을 줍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도 깔끔하여 전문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의 성능에 감탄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게이밍과 업무를 동시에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